안녕하세요. 대신 공부해서 여러분들께 좋은 기업을 소개시켜드리는 채널 접견실입니다. 오늘은요, 웹케시 실적 발표가 나왔습니다. 반기보고서가 나왔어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여러분들 투자자라면 당연히 이 실적 발표, 실적이 잘 나왔는지, 생각하는 것처럼 잘 흘러가고 있는지 꼭 계속해서 추적하고 확인해야 됩니다. 당연한 거죠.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낱낱이 파헤쳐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웹케시 반기보고서. 여기서 제가 이번 아이알 자료에서 이 멘트를 한번 짚고 넘어가고 싶은데요. 오 년 후, 십 년 후 기업들은 어떻게 금융을 할까요? 금융 사 점 영 시대가 오고 있습니다. 이 딱 두 문장 있죠. 이 두 문장만 가지고도 이 웹케시의 미래를 저는 잘 나타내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 여러분들 십 년, 십오 년 전에 다들 인터넷 이런 게 잘 발달돼 있었나요? 스마트폰 가지고 뭐 뱅킹이나 이체 같은 거 쉽게 쉽게 할 수 있었나요? 아니죠. 그때는 스마트폰이고 뭐고 없었어요. 전화해가지고 뭐 어디에다가 뭐 하고 핸드폰 뭐, 뭐 이 번 누르고 뭐 계좌번호 일일이 다 누르고 이체하고, 그리고 그 전에는요, 여러분들 거의 전부 다가 은행에 가서 이체하려면 당연히 은행에 가야지, 이게 당연한 생각이었습니다. 근데 불과 십 년, 십오 년 사이에 모든 게 바뀌었어요. 요즘 간단한 이체 업무 같은 거는요, 은행 가서 한 사람 있나요? <laughs> 물론 있겠죠. 물론 있긴 한데 굉장히 적습니다. 굉장히 적어요. 간단한 은행 업무 같은 거는 핸드폰으로도 쉽게 쉽게 빠르게 할 수 있어요. 그 정도로 인터넷 발달이라는 게 생활에 굉장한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근데 이게요, 앞으로도 저희 일상생활뿐만 아니라 기업들한테서도요, 모든 게 바뀔 겁니다. 저도 확신을 하고 있어요. 기존에는 은행도 경리분들이나 아니면 뭐 그런 전산 쪽에 계신 분들이 은행을 오가면서 이런 전산 업무를 봤다면, 이제는 정말 간편하게 컴퓨터만으로도 이렇게 전산 업무를 볼 수 있고 회계 관련해서 업무를 볼 수 있는 시대가 오고 있고 앞으로는 더 빨리 올 거라는 거죠. 정말 순식간에 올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이 오 년, 십 년 후 미래를 생각했을 때 앞으로 기업이 어떻게 한다고요? 이제는 컴퓨터만으로도 간단하게 은행 업무를 볼 수가 있게 돼요. 회계 업무를. 그 프로그램을 제공하는 회사가 바로 웹캐시입니다. 이야. 이 두 문장만 가지고도 웹캐시의 미래를 정말 잘 표현했다고 생각을 해요. 웹캐시에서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혹은 그 이후에, 현재는 보시면 인터넷 뱅킹이 굉장한 비중을 차지하고 있지만, 이제는 이 인터넷 뱅킹과 이알피 시스템을 연동한 핀테크 플랫폼, 핀테크 플랫폼 뱅킹이 앞으로는 점유율을 엄청나게 확대할 것이다. 저도 백 퍼센트 동감합니다. 시대는 변하고 변화에는 어쩔 수 없는 변화입니다. 이거는 거스를 수가 없어요. 인간은 앞으로도 더 인간의 삶을 위해서 개선을 하려 하지 후퇴하려 하지 않아요. 갑자기 막 구석기 시대로 돌아가자 뭐 이런 운동하는 그런 <laughs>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그런 미친 사람은 없잖아요. 앞으로 더 편리한 걸 원하지 퇴보하려는 사람은 지구상에 없습니다. 그때 이런 핀테크 플랫폼의 수혜를 보는 기업이 바로 웹케시다. 국내 독보적인 기업, 단독, 독점 기업이죠. 제가 제일 좋아하는 말입니다. 야, 여기 제가 좋아하는 단어들을 굉장히 많이 들어요. 독점, 무한의 기술 경쟁력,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단어들. 아, 아주 웹케시 이렇게 있습니다. 자, 또 내려보면은 이런 간단한 소개들은 제가 기업 소개편이랑 집중분석편에서 다 이야기를 설명을 다 드렸었던 내용들이니까 혹시라도 영상 안 보신 분들은 집중분석편까지 다시 한번 꼭 보고 오시면 영상 이해하는데 훨씬 도움됩니다. 이 기업에 대해서 완벽하게 이해하시는데 훨씬 도움되니까 꼭 집중분석편 영상 상단에 버튼 누르셔서 꼭 시청하시고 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번에 이번에 인하우스뱅크가요, 어, 상장이 굉장히 적었습니다. 이 쿼터에. 집중분석편에서 이야기를 드렸었죠. 인하우스뱅크의 성장률을 보시면요, 이게 대부분의 기업들이 다 그렇습니다. 초기 성장, 오픈, <laughs> 오픈팔이라고 하죠. 오픈팔이 있을 때는 이렇게 그래프가 있을 때 쭉 올라갑니다. 이게요, 근데 계속 올라서 우주 끝까지 갑니까? 막 우주 끝까지 올라갑니까? 아니죠. 오픈빨이 지나고 나면 완만한, 완만한 성장기에 접, 급성장기가 지나면 이제 완만한, 완만한 성장기에 접어듭니다. 그리고 나중에는요, 결국 성장을 거의 멈춘 상태에서 횡보하면서 약간씩 상승하는 안정기에 돌입하게 되겠죠. 인하우스뱅크의 급격한 성장기는 사실상 저는 매년, 회사에서는 매년 십에서 십오 퍼센트 성장을 예상한다 했지만 저는 급성장이 앞으로도 십에서 십오 퍼센트씩 성장할 거라고는 생각하지 않아요. 이제는 완만한 성장기에 접어든 이 단계 상태에 접어들었다고 생각을 하고, 어, 인하우스뱅크가 급성장하지 않은 거는 어느 정도 예견된 결과, 저도 생각하고 있던 결과라 이게 성장이 더뎌졌다 해서 제가 이 기업에 대, 이 기업을 바라보는 가치가 달라지진 않았습니다. 어쨌든 결론을 말하자면 인하우스뱅크는 이번에 실적이 좋지가 않았습니다. 인하우스뱅크는. 중견기업용 브랜치도 상승이 확실히 더뎌진 모습이 있는데요. 이것도 인하우스뱅크처럼 이제 고속성장기는 거의 끝나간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매출을 보시면 전년 동기 대비해서 아직 선방을 하고 있다. 이 정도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거 또한 뭐 급격한 성장은 없다는 거. 이제 제가 가장 중요하게 보는 경리나라죠.
앞으로 당분간의 웹케시의 미래 성장 동력은 저는 여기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경리나라. 이게 당분간의 웹케시의 상승을 이끌지 않을까, 매출 상승을 이끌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어, 집중분석편에서 설명드렸던 위 멤버스 클럽, 세무사들의 자발적인 그런 어떠한, 어, 이익 나눠먹기를 통해서 성장을 기대하는 채널이 하나 생겼다고 하면은 이번에 또 하나가 있죠. 케이티 경리나라. 케이티와 저번에 증자를 통해서 피를 섞었죠. 경리나라에서 제휴 마케팅을 통해서 이것도 매출 상승의 채널로 하나가 추가가 되었습니다. 보시면은요, 이 경리나라가 그 한국판 뉴딜이 발표되고 나서 그 뉴딜에 디지털 뉴딜로 웹케시의 경리나라가 지정이 됐죠. 그래서 사 쿼터, 사 분기에 어땠습니까? 실적 난리 났죠. 굉장히, 굉장히 좋았습니다. 경리나라 매출이 급성장했어요. 잠시만요. 제가 보고 가면, 자, 경리나라 매출입니다. 이 이십 년 사 쿼터에 보이시나요? 육십이억에서 팔십구억으로 그냥 미친듯이 거의 오십 퍼센트 가까이 상승을 했습니다. 그러고 나서 어떻게 되나요? 다시 내려왔죠. 어, 다시 떨어졌어. 헉? 오픈빨 끝난 거야? 이제 뉴딜 끝나니까 경리나라 망한 거야? 야, 이제 뭐 돈 지원 안 해주니까 망했어? 기업 망했어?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왜냐? 매출이 감소했으니까. 어, 매출이 감소했으니까 당연히 그런 생각할 수 있죠. 근데 이게 왜일까? 한번 곰곰이 생각을 해보죠. 일단 경리나라가 이십 년 사 분기, 이십일 년 일 분기 이렇게 두 번에 걸쳐서 바우처가 기업들에게 바우처가 제공이 됐습니다. 그러면 상식적으로 생각을 했을 때 당연히 음, 처음 오픈빨이죠. 이것도 처음 비배, 비대면 바우처를 제공을 했을 때 그때 사람들이 이 상품권을 많이 썼을 거란 말이에요. 그죠? 받았으니까 호기심에라도 어 이게 괜찮아? 하면 한번 써볼까? 지원금도 있는데? 하면서 당연히 사 분기에 매출이 많이 몰릴 겁니다. 당연하죠. 그래서 사 분기에 상당히 많이 몰린 다음에 이십일 년도 일 분기에는 아, 아, 사 분기 때 안 썼는데 한번 이번에 한번 써볼까 하면서 조금 감소하지만 이것도 조금의 상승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요, 매출을 다시 한번 살펴보면은 이십 년 사 분기와 이십일 년 일 분기 있죠. 보이시나요? 경리나라의 매출 팔십구억이었다가 칠십억이었다가 이게, 아, 자세히 살펴보죠. 아까 사 분기에 오픈빨로 많은 사람들이 바우처를 받고 사용을 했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십 년 사 분기가 비정상적으로 이렇게 그래프가 있다고 치면은 원래는 이렇게 상승을 해야 되는데 바우처 제공을 통해서 갑자기 폭증을 했어요.
그렇죠. 왜냐? 사람들이 많이 받았으니까 호기심에라도 어, 괜찮아? 한번 써볼까? 하면서 많이 썼겠죠. 근데 어떨까요? 오픈팔이 끝나요. 이거 어쩔 수가 없어요. 하고 아, 굳이 필요 없겠네 하는 사람들도 분명히 있을 테니까 오픈팔이 끝납니다. 그리고 이십일, 이십일 년 일 분기에 다시 한번 바우처가 제공돼요. 그럼 못 썼던 사람들도 잠깐 사용을 하는, 다시 또 한번 사용을 해보는 그런 잠깐의 또 이, 이 살짝의 이 발악이 있습니다. 살짝의 매출 상승에 분명히 영향이 있을 거예요. 바우처를 두 번에 걸쳐서 제공을 하는데 일 번 시기와 이 번 시기 둘 다 분명히 상승에 그런 역할을 할 겁니다. 그러면 이 완만한 상승이 정상이라면 지금 이 비대면 바우처 때문에 비정상적인 상승이 두 번이 나왔어요. 그러면 이 두 번째 상승이 끝난 이 번 분기 있죠. 이십일 년 이 분기. 이때는 바우처도 없고 정상으로 돌아온, 정상으로 돌아올 시기죠. 그죠? 이제는 바우처가 없이 제 돈 주고 쓰는 사람들만 남을 테니까요. 그죠? 이제는 매출이 원상태로 돌아왔다고 생각을 해봐도 될 시기입니다. 물론 이게 장기적인 매출이기 때문에 꾸두, 꾸준히 구독 경제이기 때문에 정확한 수치라고는 <laughs> 절대 얘기할 수 없지만 그냥 대충 이렇게 생각을 해보자 이런 거죠. 그래서 지금 현 상태에서 어느 정도 원위치로 돌아왔는데 매출이 칠십구억입니다. 보이시나요? 여태까지는 비정상적이었다고 치지만 여기서부터는 바우처 없이, 신규 제공되는 바우처 없이 매출이 칠십구억이 찍힌 거예요. 바우처 없이. 그러면요, 이십 년도 사 분기와 이십일 년도 일 분기를 제외하고 여기 분기를 제외를 하고 이렇게 봐야죠. 이십 년도 삼 분기와 이십일 년도 이 분기 보이시나요? 육십이억에서 칠십구억으로 삼 개 분기 만에 거의 삼십 퍼센트가 넘게 성장을 했습니다. 삼 개 분기 만에요. 세 개의 분기 만에. 상승률 생각되시나요? 그리고요, 여러분들, 제가 웹케시의 장점을 항상 말하지만 강력한 lock-in 효과, 한 번 쓴 사람은 빠져나올 수 없는 마치 나쁜 남자와 같은 매력을 가진 기업입니다. 한 번 쓰면은 편리해서요, 나중에는 이제 안 쓰면 불편해서 못 삽니다. 한 번 쓴 사람은 꾸준히 쓰게 돼 있어요. lock-in 효과가 굉장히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출 감소 가능성은 어떨까요? 굉장히 낮습니다. 올라가면 올라갔지 이 매출에서 이제 떨어질 가능성은 굉장히 적어요. 사 분기와 일 분기 때는요, 바우처 때문에 비정상적으로 올랐다가 비정상적으로 내렸다 치면요, 이제는요 다시 정상 궤도에 어느 정도, 어느 정도는 정상 궤도에 올라온 상태예요. 이제는 떨어질 확률이 적습니다. 이제는요 위 멤버스 클럽이랑 케이티 마케팅 제휴를 통해서 매출이 더 상승하고 이 상승은 구독 경제를 통해서 떨어지지 않는 꾸준한 캐시 카우가 되는 거죠. 인하우스뱅크요, 이번에 보시면요 매출 줄었죠. 브랜치도 매출 그냥 어느 정도 캐시 카우 역할만 해주죠. 큰 상승을 보이지는 않습니다. 인하우스뱅크는요 확실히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여기 기업에서는요 뭐라고 설명을 했냐면 인하우스의 매출 부진이 이 코로나, 코로나 때문에 매출을 부진했다 아, 라고 지금 설명을 하고 있거든요. <laughs> 아니 근데 <laughs> 코로나가 지금 온 지가 얼마나 됐습니까? 상당히 오래됐어요. 근데 이제 와서 코로나의 이제 여파로 인해서 에스아이성 구축비 매출 부진, 이거는 사실상 타당하지 않은 이유라고 생각을 해요. 인하우스뱅크는 그냥 새롭게 구축을 하는 그런 기업이 적어졌다. 새롭게 도입하는 기업이 적어져서 매출이 적어졌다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요, 경리나라는요 어땠죠? 전년 동기 대비 이십칠 퍼센트 성장. 이번 연도와 작년 하반기는 비정상적인 매출 때문에 그 매출은 솔직히 어느 정도 감소할 걸 생각을 해야 돼요. 비정상적인 매출입니다. 그걸 토대로 어떤 기업의 적정 가치를 판단하면 안 되겠죠. 비정상적인 일회성 비용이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이벤트성 매출인데. 근데 작년 동기 대비와 비교하는 거는 맞을 수가 있죠. 이십칠 퍼센트가 성장을 했습니다. 앞으로의 웹케시의 성장 동력이라 할 수 있는 경리나라가 매출이 이렇게 잘 나왔어요. 근데 주가는 어떻습니까? 제가 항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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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드리죠. 주가는 매출을 따라간다고. 실적을 따라간다고. 이번 주가 나오고 어떻게 됐냐면요. 아, 이번에 실적 발표 나오고 주가는요, 지금 요 모양입니다. 예. 발표가요, 언제 나왔어? 발표가요, 요때, 요, 요, 요때쯤에 나왔을 거예요. 그래서 똥, 똥침 한번 쌌어요. 오, 야, 실적 잘 났다, 사자고 샀는데 <laughs> 생각보다 사람들 아무도 관심을 안 가져주니까 다시 떨어졌어요. 실적이 잘 나왔는데 주가가 떨어졌다? 이거는 팔아야 될 기회예요? 아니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laughs> 물론 항상 투자는 자신의 생각과 판단 하에 신중하고 신중하고 또 신중히 해야 하는 게 맞지만 저는 이렇게 생각한다 라는 겁니다. 정리를 한번 해보자면요. 인하우스뱅크는 이제 성장이 많이 보이기 힘들 겁니다. 브랜치도요.
그냥 꾸준히 조금씩 연평균 뭐 한, 한 자리, 한 자릿대수의 성장은 가능하겠지만, 현실적으로 가능할 수 있겠지만, 근데 앞으로 경리나라만큼의 그런 타이트한 성장은 보여주기 힘들 것 같아요. 저도 잘 모르지만 정확히 그럴 것 같아요. 하지만 제가 미래는 어디라고요? 경리나라입니다. 경리나라예요. 시장도 훨씬 크고 먹을 그런 열매들도 훨씬 많고요. 앞으로 미래의 가치가 충분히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미래 가치로 또 다른 게 있죠. 웹케시는 제로페이랑 그리고 에이피아이 그리고 해외 진출, 요렇게 세 가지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요거는 제가 따로 추후에, 어, 웹캐시의 미래편을 따로 제작을 해가지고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매출을 보면요, 저는 솔직히, 어, 전혀 실망하지 않았습니다. 생각보다 잘 나왔어요. 매출이 왜 엄청 크게 성장하지 못한 것처럼 보이냐면요, 인하우스 뱅크가 예상보다 못 나왔기 때문이에요. 그런데요, 경리나라, 제가 성장 동력이라고 본 거는 더 잘 나왔습니다. 집중해야 될 부분에서 더 잘 나오고 집중을 좀 덜 해도 될 부분에서 떨어졌어요. 이거는요, 저는 나쁘게 보지 않습니다. 괜찮다고 봅니다. 근데요, 주가는요, 아직 제자리 걸음입니다. 그렇다고 뭐 어떤 재무적인 문제가 있냐? 없죠. 재무적인 문제 없습니다. 쓸데없이, 쓸, 쓸데없이라고 하면 안 되는데, 이게 속마음이 나오면, <laughs> 이게 케이티랑 유상증자 뭐 다 계획이 있어서 한 거겠죠. 그렇겠죠. 그렇지만 뭐 유상증자나 아니면은, 어, 부동산 임대 사업 같은 것도 이번에 위멤버스 클럽을 하기 위해서, 어, 강남이랑 부산 이외에도 수원 그리고 뭐 또 다른 지역에도 지금, 어, 부동산 임대 계획이 있죠. 그거를 통해서, 그거를 위해서 유동, 비유동 자산을 급격하게 늘린 부분도 있고, 그리고 그에 따라서 부채가 좀 늘어난 감은 있지만 아직까지는 걱정해야 될 부분 전혀 없습니다. 아직까지도 재무구조가 탄탄해요. 탄탄한 회사입니다. 재무구조 탄탄하고 성장 생각하는 대로 잘하고 있고 주가는 제자리 걸음입니다. 여러분들 웹케시 회사에 들어가면요, 홈페이지에 들어가면요, 아이알 자료가 다 있습니다. 아이알 자료 들어가셔서요, 제가 놓친 부분이 분명히 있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날카롭게 분석할 부분도 분명히 존재해요. 꼭 한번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서 다시 한번 아이알북 다운받아보시고, 혹시 내가 놓친 건 없나, 위험한 부분은 없을까? 아니면 더, 더 좋은 부분은 없을까? 꼭 한번 그런 찾으려는 조금의 시간 투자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큰 틀은 여러분들께 제공을 해드렸으니까 이렇게 조그만한 틀, 조그만한 정리는 여러분들 스스로 한번 해보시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요즘 실적 발표 시간이고, 아, 요즘 실적 발표 시즌이고 요즘 증시가 막 휘청휘청하죠. 하지만 여러분들 좋은 기업을 가졌다면 증시, 환율, 경제, 거시경제 이런 것들은 크게 엄청나게 크게 중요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결국 기업의 주가는 실적을 따라가니까요. 제가 백 번도 천 번도 더 얘기한 것 같습니다. 개별 종목에 집중을 하되 그 개별 종목이 어떤 흐름을 가져가고 있는지 앞으로도 제 채널에서 꼼꼼히 좋은 기업들을 찾아가면서 같이 공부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이 별로 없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좋은 기업 꼭 열심히 찾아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많이 많이 시켜드리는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접견실이었습니다.